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트고양이입니다. 오늘은 민트고양이에 맞게 민트민트한 옷도 입고 왔어요. 오늘 해볼 것은 이 폰 케이스를 꾸며볼 건데요. 어떤 걸로 꾸미냐면 두둔 두둔 바로 이 두근두근 럭키박스로 해볼 겁니다. 그리고 얘는 럭키박스 구매할 때 같이 구매한 이 인스인데요. 워터멜론 인스샵. 일단 럭키박스 먼저 뜯어볼까요? 어, 여러분 뜯었어요. 이제 여기 밤하늘 이거 도무송인가? 이거를 떼줄게요. 그냥 찢어버리기. 이거는 똥매네요. 그 다음에 똥매가 나왔고 인스다! 인스 짱 예뻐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아 얘는 도무송 같다. 어, 얘도 나왔어요. 그리고 얘를 한번 뜯어볼게요. 너무 귀여워서 구입을 했는데 똑같은 거 여러 장이 들어있어요. 너무 꾸미기 시작해볼까요? 일단 핸드폰 케이스랑 가위가 있어야 합니다. 그럼 한번 전 꾸며볼까요? 근데 저는 대충 그냥 이 투명 케이스를 가져왔거든요. 먼저 여기 있는 이 귀여운 이 마카롱 위에 이것을, 이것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잘라서 쓸 거예요. 이렇게 잘라줬습니다. 이렇게 떼주면 떼주고 여기에 붙여줄게요. 아, 귀여워. 잘 보이시나요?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이 받침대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받침대 대신에 이거를 가져왔어요. 여기 밑에 이렇게 해서 보면, 보시면 더 잘 보이실 거예요. 귀엽죠? 이제 여기는 이 소라빵을 붙여줄게요. 소라빵. 소라빵을 이렇게 양이 옆에는 아니지만 여기 위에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면 오, 이쁘다! 이렇게 붙여줬으면 저는 이제 이거를 뜯어서 붙일게요. 여기 중에서 뭐를 붙일까요? 음, 여기 중에서 저는 얘가 마음에 들었어요. 얘가 마음에 드는데 근데 얘는 너무 커가지고 얘를 여기에 붙여볼게요. 이렇게 잘라서 여기 이렇게 붙여줄 예정입니다. 뜯었어요. 얘는 색이 잘 남는 그런 인스입니다. 이거를 여기 이렇게 붙일게요. 쓸데없는 거는 이따가 다 가위로 잘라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어떤가요? 이렇게 하트도 뻥뻥 달려있고 여기에 체리도 붙여줄게요. 체리 하나는 이제 고양이 옆에 이렇게 체리 하나만 있는 거.
체리 둘은 여기 고양이 밑에 이렇게 체리 두 개 있는 걸로 해줄게요. 귀엽지 않나요, 너무? 자, 이렇게 다 완성, 이렇게 저는 다 꾸몄습니다. 그러면 이제 무슨 그거를 이용할까요? 음, 이거 조금 귀여운데 토끼, 토끼로 한번 해볼게요. 도무송 나와. 토끼. 토끼는 다 다르네요. 토끼 중에 이 토끼로 할게요. 아, 토끼 너무 귀여워요. 토끼를 뜯어줄게요. 뜯어주습니다. 보이시나요? 그림이. 그다음에 얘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또 붙여주면 어떤가요? 귀엽죠? 이렇게 또 붙여줬으면 저는 여기 있는 고양이 중에 믹서기를 사용하고 싶어요. 믹서기가 짱 귀여워요. 그쵸? 믹서기를 여기 옆에 이렇게 달아줄게요. 아, 귀여워. 이제 도무송을 이용할게요. 도무송도 조금 이용할 거예요. 도무송도, 도무송도 다 다른 종류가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 요걸, 요게 마음에 들어서 요걸 붙여줄게요. 얘도 인스인가? 아, 얘도 인스 같은데. 인스네. 아, 도무송으로 착각했어요. 도무송으로 착각한 인스를 붙여줄게요. 조금 밑으로 가서 또 밑으로 내려줄게요.
짜란. 그죠? 이거를 이제 여기에 또 붙여줍니다. 그러면 짱 귀엽다. 그 다음에 요, 얘도 조금 붙여줄게요. 저는 여러 종류를 그 다음에 이 종류를 붙여줄게요. 이 중에 제가 얘를 제일 마음에 들어요. 얘를 붙여줄게요. 얘를 여기 옆에 이렇게 붙여줄 예정인데요. 붙여준 후에 그 다음에 엄마야. 그 다음에 옆에는 또 요거를 붙이고 싶어요. 요거요. 이렇게 옆에 또 이렇게 붙여주면 이쁘겠죠? 일단 얘부터 붙여줄게요. 붙여줬고 이제 얘도 붙여줄게요. 여러분, 이제 저만의 케이스가 완성됐어요. 어떤가요? 예쁘지 않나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